편하다. 오늘은 바지를 솜손아 바지 입자 하면 바지가 올라와요. 바지가 어떤 바지인지 알려줄까요? 바지는 이렇게 여기에 이 작은 여기 뒤에 옆방도 봐봐. 이 손가락이 들어있는데 넣어주면 이렇게 다운이 되죠. 지금 바지, 긴 바지도요. 네. 옷, 옷은 팔이 길다 입어야 돼요. 이런 옷이에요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도양이 다 있어요. 도아이는 이렇게. 도아이는 없어. 팔바 없어. 이 여기에는 이렇게 줄줄 따라다니 선이 있어요. 여기에 바람을 쏜, 통, 여 작은 보이죠? 이 여기 하얀 거 보이죠? 여기 엉덩이를 센다요. 이 도양이 보이죠? 이 도양이는 아침에 된다. 이제 사이즈 재봐야 돼요. 이렇게 만다면 이렇게. 안녕하세요. 잘 지내줘서 감사합니다. 네.